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 천구백육십삼 년생 미국 작가 도나 타트의 장편 소설 황금방울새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뉴욕에서의 테러 사건으로 어머니를 잃은 열세 살 소년 테오는 술과 도박에 찌든 아버지를 따라 라스베이거스로 향하지만 이 년 뒤 아버지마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자 홀로 버스를 타고 뉴욕으로 돌아옵니다. 시간이 흘러 대학을 졸업한 그는 호비 아저씨와 함께 골동품 가구를 수리하며 살아가고 어린 시절 테러 현장에서 만난 피파를 줄곧 사랑합니다. 피파는 테오의 어머니가 숨지던 날 같은 폭발에 휘말려 다리를 심하게 다쳤고 지금은 영국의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녀 곁에는 영국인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영국의 비가 피파의 창가를 두드리겠지. 내 방 바깥 복도에 늘어선 피파의 사진들, 나이도 생김새도 각각 다른 수많은 피파들은 매일 고문이었고 항상 놀랍고 항상 새로웠다. 시선을 피하려고 애를 쓰다가 실수로 얼핏 고개를 들면 다른 사람의 농담에 웃거나 내가 아닌 누군가에게 미소를 짓는 피파가 항상 거기에 있었고 그것은 항상 새로운 고통, 심장에 곧장 꽂히는 타격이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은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피파를 내가 보는 것처럼 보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오히려 피파의 비정상적인 걸음걸이와 강렬한 빨강머리, 창백한 얼굴 때문에 이상해 보인다고 생각했다. 어떤 멍청한 이유가 됐든 간에 나는 이 세상에서 피파의 진가를 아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항상 자부했었다. 내가 피파를 얼마나 아름답다고 생각하는지 알면 그녀는 놀라고 감동받을 것이고 어쩌면 자신을 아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될지도 모른다고 말이다. 하지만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 나는 분노를 느끼며 피파의 결점에 생각을 집중하면서 볼품없던 시기에 덜 예뻐 보이는 각도에서 찍은 사진을 일부러 열심히 관찰했다. 긴 코, 홀쭉한 뺨, 눈동자는 가슴이 찢어질 듯한 색이었지만 옅은 속 눈썹 때문에 발가벗은 듯한 눈.
허클베리 핀처럼 평범했다. 그러면서도 이 모든 면이 나에게는 너무나 감미롭고 특별해서 나는 절망에 빠졌다. 피파가 아름다웠다면 나와 같은 부류가 아니라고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었을 것이다. 내가 피파의 평범한 외모에도 사로잡히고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불길하게도 육체적인 애정보다 더욱 구속적인 사랑, 몇 년 동안이나 퍼덕거리면서 앓아 누울지도 모르는 영혼의 구렁텅이를 암시했다. 나는 피파에게 삼십 쪽짜리 이메일을 썼지만 보내지 않고 지웠고, 멍청해 보이지 않으려고 만든 공식에 따라서 항상 피파가 보낸 메일보다 세 줄 짧은 메일을 보냈고, 내가 피파의 답장을 기다린 시간보다 하루 더 지나서 답장을 보냈다. 이 소설의 문장들이 내 마음을 흔드는 까닭은 그 속에 내 젊은 날의 추억이 고스란히 겹쳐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인터넷도 휴대폰도 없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 나에게도 비슷한 감정을 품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나는 화랑사다함처럼 조선시대 선비처럼 늠름하고 단호하며 자제력이 강한 사나이의 이미지를 그녀에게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보낸 편지보다 더 짧은 답장을 썼고, 내가 그녀의 편지를 기다린 시간보다 일부러 며칠 더 늦게 답장을 보내곤 했습니다. 이 소설 속 젊은이의 사랑 이야기를 읽으며 그 시절의 기억이 선명하게 되살아납니다. 그러나 그런 나의 유치한 계산과 서툰 자제력, 그리고 여인을 섬세하게 배려하지 못했던 크고 작은 실수들이 쌓이고 쌓인 끝에 우리는 결국 이별하고 말았습니다. 그 시절 설레이던 마음을 다잡지 못해 밤을 꼬박 새우며 쓰고 지우고 수없이 다시 쓰던 편지들. 아침이 되어 읽어보면 얼굴이 화끈거려 내 가슴이 하고 싶었던 문장들은 죄다 지워버리고 대신 유교의 세뇌된 머리가 일러준 밋밋하고 차가운 문장들만 남겨 그녀에게 보내곤 했던 나의 청춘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보다 키 크고 잘생겼던 또래의 남자아이들은 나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한 여인을 향해 편지를 써 내려가지 않았다는 것을.
불타는 가슴을 담을 문장을 찾기 위해 나만큼 시와 소설을 들춰보지도 않았다는 것을. 그래서였는지 그 시절에 서툴고도 뜨거웠던 글쓰기 덕분에 나는 지금 또래의 평범한 남성들보다 조금은 더 나은 문장을 쓸 수 있게 되었고 조금은 더 깊이 문학을 이해하게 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때 그 여인에게 이 영상을 빌어 조용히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인가 나는 피파에게 입을 맞추려고 했다. 한 번은 취해서 택시에 같이 탔을 때였고, 한 번은 공항에서 앞으로 몇 달 또는 몇 년이 될지 누가 알겠는가 동안 피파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생각에 절박했을 때였다. 미안, 내가 한 박자 늦게 말했다. 괜찮아. 아니 정말이야. 나는 있잖아. 사랑스럽고 모호한 미소. 괜찮아. 그런데 곧 탑승 시작이야. 사실 그렇지 않았다. 가봐야 돼. 잘 지내. 알았지? 이제 청년이 된 주인공 테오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움에 불러보는 아픈 내 가슴 속에 맺힌 그녀, 나 언제나 한숨 지며 그리워할 때 성모 앞에 드리는 기도 내님의 소식 전해주소서. 가버린 언제나 오시려나. 그리워 지친 마음 지친 마음 오늘도 오늘도 기다리네. 기다리네.